음, 좋소. 자, 아, 음. 자, 음. 자, 인우는 결코 지지 않는다.
어디 한번 해볼까?
내 쌍검이 용서치 아니리라!
형님, 어서 갑시다.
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소.
내 쌍검이 용서치 아니리라!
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.
인우는 결코 지지 않는다.
자,
강자는 어디?
약초를 모으고 있었어요.
좋소. 자,
어흠, 인틈!
이거지!
아타! 인틈! 식기 전에 돌아오겠어.
윤장이다! 감히 많이 받아봐라! 받아봐라! 받아봐라!
내 장수가 자식보다 더 소중하오. 이것이 분노다!
약초를 모으고 있었어요. 받아라!
백성 없이 이것이 나라도 없는 이것이 분노다!
자, 전군이여, 나를 따르라!